그날 저녁, 늘 바쁜 에디나 씨 대신 집안 살림을 맡은 이는 남편입니다.
오늘 메뉴가 뭐예요?
아, 오늘은 간장 불고기예요.
간장 불고기. <laughs> 그 어릴 때부터 요리를 잘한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제가 졌어요. <laughs> 음, 음,
괜찮아?
음, 진짜 맛있다. 장난 아니다.
표정이 정말?
음.
속을 뜨끈하게 데워줄 황태 콩나물국까지 그야말로 제대로 된 집밥이죠.
자기야, 밥 먹으러 와.
어, 밥 다 됐어요.
나 다 됐어.
어, 와, 맛있는 냄새 난다.
아들도 오고.
정성이 가득 담긴 푸짐한 식탁, 주부 구단이 따로 없습니다.
네, 잘 먹을게.
음, 아빠 잘 먹을게.
고마워요.
일단 맛있는 거 한번 봐봐.
음,
내가 제일 잘하는 게
음, 너무 맛있다.
이 간장 불고기거든.
음, 진짜. 식당 하면 자기 대박 나겠다, 진짜.
음, 잘 맛있게 먹어줄 때 그때 이제 저도 음식하는 재미가 또 더 있고요. 그래 먹고 나면은 또 축 처진 어깨도 또 갑자기 힘이 좀 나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.
남부러울 것 없는 삶을 살고 있지만 과거에는 이런 생활을 꿈꿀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.
어릴 때 아버지가 사업 실패를 하고 집을 나가고 난 이후에, 나가시고 난 이후에 제가 사회생활을 굉장히 일찍 했습니다. 그때는 엄, 친정 엄마가 아프셨기 때문에 몸이 동생들을 제가 키워야 했습니다. 게맛살 같은 거 이런 거 그 포장, 진공 포장도 했고, 그리고 세차장에서도 일을 했었고, 또 주유소에서도 일을 했었고.
일남 이녀 중 장녀였던 에디나 씨는 하루아침에 소녀 가장이 되어 생계를 책임져야 했습니다. 결혼 후에도 생활은 나아지지 않았는데요.
제가 대학 다니고 있을 때 아르바이트를 하러 갔는데 거기에서 굉장히 성실하고 또 키도 크고 잘생긴 아저씨가 있어가지고 한 번은 술을 한 잔 먹고 울면서 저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. 나도 옛날에는 전교에서 일, 이 등을 했는데 하면서 그 모습이 너무 불쌍해서 마음이 찢어지는 것처럼 아팠습니다. 그래서 당장 제가 큰 소리를 쳤습니다. 나온나? 내가 공부시켜줄게. 법대를 졸업, 제가 법대를 졸업시키고 법대 대학원을 보내고 있었고, 그때 사법고시 일 차를 합격을 하고 사법고시에서 판사나 검사가 되는 게 자기 꿈이었습니다.
아내의 뒷바라지로 사법고시를 준비했지만 이 차 시험에서 고배를 마신 남편. 엎친 데 덮친 격, 가정 형편이 더 힘들어지면서 그토록 염원했던 꿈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답니다.
제 하나로 인해 가지고 그냥 제자리 걸음 아닌 그 이하로 좀 이게 떨어지지 않았나 이런 마음에 많이 그 지금까지도 마음이 너무 아파요. 그게 있어야 되는 존재지만은 제가 없으면은 차라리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들을 때로 많이 가지게 됩니다.